문재인 대통령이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시행이 장기화되면 경제적 어려움이 커질 수밖에 없다며 비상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정치권에서는 3단계로 격상하다는 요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청와대는 일단 신중한 반응입니다. 강세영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장기화될 경우 경제적 어려움은 더 커질 거라며 비상한 경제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심각한 만큼 비상경제대책은 방역과 조화를 이뤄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방역 강화 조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길이면서 동시에 경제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방역과 경제는 반드시 함께 잡아야 하는 두 마리 토끼입니다.
구체적인 지시도 내놨습니다. 앞서 세 차례 추경에서 부족한 부분이 없었는지를 점검하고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도 변화된 상황에 맞춰 보강하라고 주문했습니다.
고용 안정과 경제 피해 최소화, 민생 안정과 경기 회복을 위한 대책 마련에도 정부 역량을 집중해 주기 바랍니다. 필요하다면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회의를 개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문 대통령의 언급이 4차 추경 가능성을 열어둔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왔는데 청와대는 재난지원금을 염두에서 4차 추경을 시사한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청와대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3단계로 가지 않도록 최대한 막아내자는 게 현재 입장이라며 최소한 이번 주 확진자 상황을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3단계 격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3단계 격상을 미루다가 훨씬 더 불행한 사태가 올 수 있다고 강조했고, 정의당은 정부의 우유부단함이 코로나 방역의 최대 리스크가 될 거라며 조속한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TBS 강세영입니다.